아, 내가 받침이 될게. 내가 차라리 내가 받침이 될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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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이, 얘들아!
야, 왜 밀어?
얘들아, 한 명만 대가리 대봐. 한 명 대가리 대봐. 내가 보여줄게. 봐봐. 아, 진짜! 아이, 가만히 있어봐. 아, 야, 나머지 한 명 짜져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
나머지, 아이, 한, 나머지 한 명! 지훈이 계속 밀어. 얘 빡치게 계속 밀어. 이거 살짝 밀어주고. 이때 딱.
나이스.
너는, 아, 진짜 이거, 야, 예훈이랑
와우.
아니, 아, 왜,
싹, 아, 왜
뭐?
왜 미냐고!
지들끼리 넘어지냐고. 자. 아! 자, 다시 서.
손순이.
공중부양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뭐야, 이거? 아, 다음. 아! 오! 아.
오, 얘들아, 나 살려줘.
뭐, 눌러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캡처, 캡처, 캡.
가자고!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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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
뭐?
<laughs> 아니, 뭐해.
아니, 사이로 빠져.
대가. <laughs> 나 이거, 우와, 이거 뭐야, 쟤. 나 이미 깨가지고 근데 별로 인내심이 안 느껴지는데.
손순이.
오! 아, 아니, 천천히 가야 돼. 천천히 가야 된다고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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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싹싹이.
<laughs>
너?
세연이 먼저, 그 다음 시윤이. 가, 시윤아. 가라고. 오! 님이 밀어서 그런 거임.
뭐?
얘들아.
어.
쪽쪽이. 오, 깼다. 아.
야!
<laughs> 오! 오! 나 먼저 갈게. 결혼! <laughs> 오!
아니, 이거 세
세연이, 시윤이, 나, 세연이, 세연이!
아!
<laughs>
슈점, 슈점, 슈퍼. 아!
아, 저, 아!
돌 굴러와요.
아, 대가리 발진. 우와이! 야야, 이거 좀 어렵다. 니네 컨트롤 안 좋아가지고 좀 빡세다.
왜 밀어, 왜 밀어, 왜 밀어?
<laughs>
들어가. 아, 진짜 죽여버릴 거야. 나 들어간다, 나 들어간다. 밀지 마라, 밀지 마라.
야야야야!
아예!
어! 오케이.
야!
어쩌라고!
야야야야! 아.
왜 밀어?
야!
오, 야야야야! 아니, 왜 체념하냐고.
영상 찍고 있는 사람. 손절 갈게.
아니야. 멈춰!
님 유튜브에서.
멈춰!
아니, 밀지 말아요.
밀지 말아요. 모두가 멈춰!
밀지 말라고, 이씨.
안 되겠다. 좀 조용히 좀 해야겠다. 좀 막심 목소리.
야, 조심 조심 조심.
그래?
들어가 들어가.
들어가, 들어가!
<laughs>
<laughs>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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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잠깐만. 야, 야 색깔 시켜서 멈추자.
왜? 그건 너무.
짜파구리, 짜파구리.
멈춰 멈춰.
손순이,
<laughs>
손순이.
가자. 예훈이 뽕알. 가지고.
인정.
예훈이 뽕알. 예훈이 뽕알. 나는 엄청난 힘을 가진 뽀뽀.
아!
아, 저리가.
<laughs>
알아, 태연아.
시작.
난 깼다, 난 깼다 진짜 제발.
시윤이 막. 아!
아, 왜 이러고.
니가 제일 문제야. 니 거야, 제발.
알아, 니거 도나.
니 말고.
알아!
아니, 지금 지금 바닥 색깔이랑 똑같은 놈 있잖아. Super green. Green Lantern!
와! 우와!
<laughs>
Oh my god, 에바!
아, 진짜. <laughs> 일부러 죽는 거잖아. The best of it!
삼봉을.
뽀뽀! 오!
오, 샤마더, 피토, 파토, 피토, 피토, 파토, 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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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.
아, 밀린다! 밀린다! <laughs> 아, 오, 오! 어디 가니? 님들아, 나 너무 더워서 창문 좀 열.
판정이, 음. 뭐지? 세연이 왜 공중부양을 왜 하고 있지? 세연이 밀어, 밀고, 밀어서 떨구기.
맞다, 비 온다.
뭐야! 세연이 뭐야!
얘들아, 나 멈췄어!
세연이, 뭐지?
아, 멈춘 게 아니구나. <laughs> 야, 내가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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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나갔어. 도봉산 마운틴 맵으로 갈게. 오! 오.
<laughs> 씨, 들어왔어.
야! <laughs> 오! 와! 오! 저!
야, 야, 죽어, 죽어.
오, 뭐야?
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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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
<laughs>
도봉산 마운틴. 아!
왜 그래? 도봉산 막걸리더라.
오! 잭해야 돼, 시훈아. 아!
땡큐. Oh my god, the 엠브로.
얘들 봐봐. <laughs>
Oh my god, the 엠브로. 아! 아! 건드릴 거야!
왜 이렇게 멀리서 계세요?
오!
승찬씨.
오!
승찬이.
씨삐삐. 니가 위로, 니가 위로 해야 돼.
쳐.
니가 위로 해야 돼.
잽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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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쳐.
니가 위로 해야 돼. <laughs>
빨리! 카!
아, 적당히 올려! 적당히 올려!
아니, 어쩌라고! 딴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.
아.
아.